KTHCN은 포항 냉천교 재가설로 직접적인 피해를 입고 있는 청림동 상권에 대한 보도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포스코 근로자들의 이용을 독려하겠다는 대책이 나왔지만 상인들은 제한적인 대책에 실효성도 없다며 포항시청 앞에서 집회까지 열었습니다. 윤경보 기자의 보도입니다.
냉천교 재가설 공사로 상권 피해를 입고 있는 청림동 상인과 주민들이 이번에는 포항시청 앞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실효성 있는 대책이 즉각 마련되지 않으면 가게 문을 닫을 수밖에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냉천교 재해복구 사업의 주체인 경북도에 도로 통행 변경을 요청하는 탄원서까지 넣었지만 납득할 만한 답은 오지 않았다고도 주장했습니다.
도로가 바뀌었을 때 사고 책임을 누가 질 것인가, 그걸 서로서로 미루다 보니까 지금 결론이 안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청림 상인들에 대한 그런 상권을 생각도 안 하고 자기들을 지금 회피하는 것만 생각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도하고 시를 상대로 지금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일부 상인들은 직원을 줄이고 추가 대출을 알아보고 있지만 이마저도 여의치 않은 상황. 폐업한 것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문을 닫는 식당은 더 많아질 거라는 게 한 목소리입니다.
우선은 예약이 거의 없어졌고 지금 들어오는 입구가 그렇게 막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직원들, 기존에 있던 직원들을 지금 다 내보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여름 장사인데 지금 한 3년, 뭐 4년 이렇게 되는 시간 동안 그걸 버티기가 너무 힘들죠. 그래서 폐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상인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불만도 가득합니다.
그전엔 다리 건너면 바로 건널 수 있어요. 뭐 5분 내로 바로 건널 수 있는데 뭐 들어오는 시간도 한 차선이니까 차가 너무 밀려갖고 저 포스코 2문까지 밀리고 이렇습니다. 그럼 들어오는 차선 청림동까지 올라오면 보통 한 20, 30분 걸립니다.
앞서 포항시 등은 피해 최소화 대책으로 포스코와 협력사 임직원의 청림동 식당 이용을 독려하기로 했지만 상인들은 임시방편일 뿐이라는 입장입니다. 한편 경북도는 상인들이 보낸 탄원서에 대한 답변으로 교통량 등 현장 여건을 고려해 더 나은 개선 방안을 다각적으로 추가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냉천교 청림동 방향 소형차로 우회전 가능 여부에 대해선 교통 관련 기관과 협의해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원론적인 답변만 내놨습니다. HCN 뉴스 윤경보입니다.